안녕하세요. 실전 운동을 가르치는 남자 한주목입니다. 자, 오늘은 bulk up을 잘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주변에서 봐온 경험으로 이제 얘기를 드릴 건데, 첫 번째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먹는 거는 bulk up인데 운동 방법은 시즌 때처럼 자극 위주로 고반복 위주로 가져가는 사람들의 경우, 시즌기 다이어트 기간에는 그렇게 해도 다이어트 강도만 잘 나오게 되면 몸은 다 나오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근데 bulk up 기간에는 아닙니다. bulk up 기간에는 그 시즌기랑 운동을 똑같이 고반복 위주의 자극 운동 위주로 가져가면 몸 절대 안 커요. 그러니까 먹는 건 먹는 대로 살만 찌고 근육량은 늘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mass up 기간에, bulk up 기간에 근육량을 좀 늘리고자 할 때는 그 먹는 양만큼 중량을 내가 3대 운동 중량, 프리 웨이트 중량을 점점 더 높여가면서 운동을 해야지, 계속 시즌기랑 똑같은 방법으로 뭐 자세와 자극을 중요시하면서 운동을 하면 절대 근육량이 늘지 않습니다. 이거를 좀 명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즌기 때처럼 운동 시간을 길게 해서 내가 운동 종류도 부위당 운동 종류도 막 여러 가지 막 대여섯 가지 이렇게 가져가면서 운동을 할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그냥 짧고 굵게 mass up 기간에는 1시간 이내로 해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이내로 해서 부위당 많아도 서너 가지 정도의 운동을 굵고 짧게 진행하시는 게, 프리 웨이트 위주로 서너 가지의 운동을 굵고 짧게 진행하시는 게 mass up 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니까 케이블이나 머신 위주의 고립 운동에 시간을 쏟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배 나오는 거 걱정하는 사람들. bulk up이라는 게 뭐예요? 이거 제가 항상 많이 듣는 질문이기도 한데, bulk up 한답시고 막 몇 주, 한 달 뭐 밥 많이 먹어서 내가 배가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어떡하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bulk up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의 지방량과 근육량이 같이 수반이 돼서 늘어나는 거를 말을 하는 거예요. 물론 늘어나는 비율이 근육량이 더 많아야겠죠. 근육량이 더 많아야 되고, 당연히 늘어나는 체중만큼 근력 증가도 되고 있어야 되고, 그렇게 돼야지 잘 되는 건데, 어느 정도 배가 나오고 어느 정도 살이 찌고 이런 거는 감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말은 bulk up을 한다고 하는데 살찌는 게 두려워서 뭐 그냥 밥 양 조금 더 많이 하고 닭가슴살 먹고 이렇게 절대 그렇게 하시면은 절대 mass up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bulk up을 하실 때는 일반식을 골고루 무조건 잘 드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식뿐만이 아니라 라면, 치킨 뭐 이런 거 가리지 않고 솔직히 다 먹었습니다. 다 먹은 만큼 중량 빡빡 높여가면서 고강도로 운동을 했고, 그리고 그런 걸로 인해서 효과를 좀 많이 봤고요. 그러니까 살찌는 거 걱정되시는 분들은 bulk up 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그런 걸 bulk up을 할 때는 살찌는 거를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고 감수를 하고 본인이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bulk up 식단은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이어트 식단은 우리가 그날 섭취 단백질 양에 맞춰서 딱딱 정해놓고 섭취를 하지만, 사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탄수화물 양은 본인의 활동량이나 운동량, 대사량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bulk up 할 때는 탄수화물 섭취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딱 정형화된 식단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근데 살이 안 찌시는 분들이 이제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이신 분들이 bulk up을 할 경우에는 일단은 살이 안 찌시는 분들은 소화 흡수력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한 번에 많이 음식물을 드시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누어서 운동을 하시면서 여러 번 나누어서 드시는 게 훨씬 더 흡수율이 좋고 살이 잘 찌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그런 분들 중에 가장 이제 표준적인 살이 안 찌는 분들이 살찌는 표준적인 그 식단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반식을 3끼를 잘 드시고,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빵이나 떡이나 뭐 미숫가루 같은 그 아침 점심 사이, 점심 저녁 사이, 그리고 또 저녁 후에 빵이나 떡이나 미숫가루 같은 탄수화물류를 조금 더 많이 섭취를 해주시는 거, 그 정도로만 신경 쓰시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bulk up에 정형화된 식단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 찍었고요. 또 좀 이따가 오늘은 다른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